야심차게 준비한 우리 피오 패치.
네.
네.
여기는 두 분이 꼼짝 못할 거예요 아마.
피오 패치.
피오 패치.
스타들의 연애담을 딘 패치가 파헤친다면 스타들의 연애담은 저 피오 패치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. 예, 피오 패치.
옷 안 사기로 유명하신 또 온유 선배님의 공항 패션입니다.
예. 접니다.
일명 온유 모자이크 사건이라고.
아.
샤이니 출국 당시에 이제 신문사가 온유 씨가 이제 온유 선배님 이제 일반인인 줄 알고 모자이크를 해서 <laughs> 화제를
멤버들이 같이 나가는데 5명이 나가는데 멤버들 얼굴은 있고 저는 모자이크를 당했죠.
왜?
그냥 일반 분인 줄 알고.
아, 옷을 그렇게 입어서?
예.
어디? 아, 저 뒤에 노란 머리?
저 뒤에 오른쪽에 이렇게 떡볶이 뭐 입은, 예.
와, 진짜
가디건 입은.
아, 야, 히트다 저거.
사실 팬분들이 기자분께 연락을 드려서 모자이크를 <laughs> 떼냈어요.
아, 진짜요?
예.
모자이크 좀 지워주세요.
예, 사실 우리 오빠입니다.
우리 오빠 이게 뭐예요?
그래서 예.
기자님도 당황하셨겠어요.
잘 모르셨겠지만 우리 오빠입니다.
아, 이거 히트다. 모자이크 좀 지워주세요.
다음은 또 팬분들이 제보한 사진인데요.
어디 있어?
아, 뭔지 알겠다.
테니스복 예.
왼쪽에
테니스복 입으러.
진짜야?
오른쪽에 4명은 누가 봐도 아이돌 그룹의 멤버인데.
예. 청량하지 않습니까?
이게 뭐 제목이 있어요? 이게 뭐.
이 사진을 보고 이제 팬분들이 지어주신 제목인데요. 샤이니와 함께하는 파리 여행에 당첨된 이진기 군.
여기 당첨된 이진기 군.
저는 심지어 저 때 되게 나는 나름대로 신경 썼어.
같이 가는. 아하.
예.
되게 기분이 좋아 보이세요.
예, 이렇게 생각하고 간 거예요.
아, 진짜 웃긴다.
너 혼자 딴 데 간 거 아니지? 어? 뭐 시원한 나라, 뭐 더운 나라로 해맑네, 해맑어요.
아, 아니에요,
이게 재밌다.
진짜 운동화.
예쁘다. 예쁘다.
야, 뭐야?
야. 셜록 활동할 때 사진이었던 것 같은데요.
굴욕샷보다 되게 뮤지컬 배우.
뮤지컬. 예, 머리가
근데 저 옷 자체는 그런 무슨 뭐 탐정이라든지 뭐 이쪽에 뭐예요? 예.
그 의상이에요.
셜록.
아. 아니야, 의상.
노래예요, 노래.
노래냐?
왓슨 쪽이죠. 예.
노래, 셜록.
셜록의 노래가 있었니?
노래.
다음은 이제 흔히들 이제 찍는 인생샷.
인생샷이니까 여기서 뭐. 오!
이게 뭐 인생샷이야.
굴욕샷이잖아.
얼굴도 안 보이는데.
굴욕샷이잖아.
인생샷이야.
얼굴도 안 보여.
야, 멋있게 나왔네.
온유. 아니, 나 근데 온유한테 약간 동질감을 느껴. 옛날에 그 운동선수들 어디 해외 나가면 옷 거의 다 저렇게 입고 사진 찍거든요.
맞아.
반바지에.
특히 농구 선수들.
그럼요. 운동선수 거의 다 저러고 찍어요. 오히려 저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예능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거 아니에요?
그렇죠.
앞으로 길이 길이 써먹을 수 있는.
아, 피오 패치 괜찮은데요?
연예인들의 사적인 여행 모두 공개하는 그날까지 피오 패치는 계속됩니다.
Delicious Life Olive.